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진입니다. 네, 제가 도착한 오늘 이곳은 정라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어, 행정복지센터 웬일이가냐 하면 이곳에 아, 척주동해비 대한평수 토찬비가 이 뒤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를 하실 때는 이곳에 주차하셔서 네, 올라가시면 되고요. 이곳에 육향산이 있고요. 육향산이란 것이 높은 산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자리 잡고 있고, 어, 안내도가 있네요. 어, 이곳 육향산 일대는 조선시대 동해안의 구계군 흑곡에서 평해, 그리고 울릉도, 울릉도, 독도까지 해상방위를 총괄했던 삼척포 진성이 위치했으며, 조선시대의 대학자요 정치가였던 미수 허목 선생이 삼척부사로 재임할 때 동해안의 조수와 홍수를 물리치기 위해 척주 동해비가 세워진 유서 깊은 역사의 현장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육향, 오, 깜짝이야. <laughs> 아, 깜짝 놀랐네. 벌레, 벌이 있어가지고 <laughs> 놀랬어요. 어, 또 이렇게 올라갑니다. <laughs> 네, 이렇게 길이 조성되어 있으니까 아, 쉽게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영장은 삼척보진에 있던 수군 진영의 장을 의미하고요. 아, 강원도 관찰세 선정비를 모아서 육향산 아래에 이렇게 세웠습니다. 네, 올라가 봅시다. 아이고, 아침부터 <laughs> 네, 등산하게 되었네요. 아, 그나마 여름보다는 이 가을이 좀 선선해서 좋습니다. 아, 네, 이곳은 지진해의 긴급 대피 장소이기도 하고요. 아, 이렇게 삼척포 진성지라고 네, 진영이었던 것을 아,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대한평수토찬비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삼십팔 호고요. 아, 조선 현종 때 삼척부사 허목은 선조의 손자인 낭성군으로부터 형산 신우비의 탁본을 전달받았습니다. 비문에 칠십칠 자 중 사십팔 자를 목판에 새겨 삼척부에 보관하였고요. 그 후 광무 팔 년 천구백사 년 왕명으로 돌에 새겨 현재 위치에 세웠습니다. 형산신우비는 고대 중국의 우제가 산과 강을 다스려 사람들이 안심하고 잘 수 있도록 했다고 하는 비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 아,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아, 여기 보니까 아, 의자도 있고 전경이 좋네요. 아이고, 아, 이쪽 비석이 있는데요. 이거는 아, 삼척 척주동해비입니다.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삼십팔 호고요. 아, 조선 현종 이 년 천육백육십일 년에 처음 새겨졌고, 삼척은, 어, 파도가 마을까지 몰아치고 강이 넘치는 수해가 극심하였고, 그래서 삼척부사 허목이 철학적인 내용으로, 어, 구성된 동해송을 짓고 독창적인 옛 전서체를 써서 장라진 앞 만리도에 동해비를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수해를 좀 입는 일이 적어졌다고 하네요. 아, 없어졌다고 합니다. 구 풍랑으로 파손되자 이를 모사하여 현재 육향산에 세웠고요. 파도를 물리치는 신비한 힘을 가졌다고 해서 태조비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있음으로 인해서 옛날에는, 어, 파도를 좀 물리치는 <laughs> 수해를 겪지 않도록 하기 위해, 어, 그런 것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지금, 지금 모사품이죠. 원래 거는 부서졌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어, 좀 살펴봤습니다. 육향정도 있고요. 어, 대동청년단 김진구를 중심으로 김진원이 발의하여 김몽순, 김영국 등의 지방유지들이 조, 조국 광복을 기념하기 위해 세운 정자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세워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완성되었고, 현판의 글씨는 애국지사 위창, 위창 오세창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삼척항과 주변 해변 경관을 보기, 어, 좋은, 어, 정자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나무로서 가려졌지만 옛날에는 그 모습이 좀 달라졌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현재 이런 모습으로, 아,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 이렇게 제가, 어, 여러분께, 어, 대한평수토찬비, 어, 동해비, 네, 이렇게 척주동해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삼척은요, 예로부터 수해 피해가 많이 입었고 왜군 침입, 어, 침, 침입도 많은 그런 전략적인 요충지이기도 한 그런 부분은 이 역사적인 현장에서, 어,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삼척의 관광 명소, 역사적인 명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